중부 내륙 지역 발전을 위한 협의회가 출범했습니다. 관련법 후속 조치로 충북을 비롯한 8개 시·도가 참여하는데요. 실효성 있는 특별법 개정이 관건입니다. 보도에 이유진 기자입니다.
충북과 충남, 강원 등 8개 시·도가 참여하는 중부내륙 연계 발전지역협의회가 출범했습니다. 단체장과 의회 의장, 지방연구원장, 전문가 등 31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수도권 쏠림을 막기 위한 철도망 확충과 수자원, 산림자원 활용, 관광 활성화 등의 주요 사업에 공조하게 됩니다. 수혜 지역은 27개 시군구 18,000여 제곱킬로미터로 예상됩니다.
규제 완화 문제를 포함한 문제들을 조율을 해서 공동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시군구를 아울러서 특별 계획.
현재 국회에는 중부내륙지원 특별법 개정안이 발의된 상태입니다. 개발 사업 추진을 위한 기금 설치와 댐 용수 사용료 면제, 총유기탄소 수질오염 총량관리제 시범 운영 등 수자원 보호와 활용을 골자로 합니다. 국민의힘 이종배 의원이 대표 발의했는데 충청북도의 요구사항은 여기서 더 나아갑니다. 대형 개발 사업의 신속한 추진을 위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나 정부의 재정 지원 등 각종 특례 조항이 빠져 있다는 겁니다.
타법에 대해 특례 조항이 저조한 상황으로 지속적인 협의 과정을 통해 연내 특별법이 개정안이 의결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때문에 더불어민주당 이연희 의원과 국민의힘 박덕흠 의원이 특별법 전부 개정안 발의를 검토하고 있는 상황. 충청북도는 추가 개정안을 토대로 중부내륙 발전 종합계획을 세워 내년 6월부터 시행하겠다는 목표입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